오 분 육 분 쉬나?
그럼 칠, 팔, 육, 오 분 육 분 쉬어야 돼.
아, 그럼 칠, 팔, 이 맞다. 칠, 팔, 이 맞다.
괜찮으면
근데 이거 보, 보이고 있나?
내가 딱 이랬어야 되는데 원래. 어?
화면
안 보여준다.
우리 니 왼발로 친다 아니야?
저게 안 되더라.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주는 게
해가지고 자주 오겠다.
더 정확도도 없고 패스가
왜 누가 있는데?
아, 두 번째다.
야. 존나 어이없네. 일 년에 두 번 온 새끼 저리 잘하나.
누구? 형이? 어, 이번 달 두 번 왔으면 끝났네 이제.
와.
계속 살아, 계속 살아.
몇 개인데 벌써.
어, 말하고
저번 주도 많이 넣었다 이거 형이.
근데 두 번 온 거 치고 존나 잘하네.
오늘 다 몰아쓰는 거야. 자주 올 때는 안 먹더라.
점수도 많이 넣었다.
아니다. 이번 주 존나 많이 넣었다.
저번 주도 많이 넣었다. 우리 팀한테.
그랬나? 아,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니 영희형이 앞에서 상미 쉴 때가 니 살살해 이랬다 이거.
어, 기억 안 난다.
상미 저번 주 처음 시작하자마자 걸렸다.
상미가 저공이랑 잘 맞나?
저게 잘 얹힌다.
오!
아, 쉬운 건 안 넣고.
아니 저건 어째 막노?
아, nice, nice, nice.
잘 얹힌다.
와.
지훈이 탁군이 형 상대로 던지고. 아, 지금 이 군인데도 잘하고 있네.
어, 나이스.
이거
아까 삼 군이가.
와, 아까 끼끼가 쉬고 있었나?
끼끼랑 지용이.
우와, 존나 끼끼 지용인데. <laughs> 야, 상민이, 니 오늘 술 줄줄 들어가겠다, 니.
줄줄 먹지.
<laughs>
오늘 일찍 가야 돼.
아, 아니다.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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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집에 좀 넣어주고.
아, 까비!
선행범으로.
와, 학생이 오늘 씨발 너무 잘했는데. 마지막 개 말아라, 씨발.
배울래?
뭘 배운데?
일 년에 두 번 나오는 거.
어. 아, 근데 압박이 좋더라. 아까.
저기 누구?
아, 우리 아까 누구 팀이었노? 너희 팀이네. 밑에 팀.
상미.
어, 압박이 좋더라. 너희 팀.
이렇게 앞에서 엄청 많이 하더라.
어.
앞에 명규가 있으니까.
명규이만 한 게 아니고 다 같이 하더라.
근데 많이 뛰는데요?
어.
내 팀 많이 뛰더라.
많이 뛰긴 했다.
아, 많이 뛰긴 했는데 압박이 좋더라.
어떻게 해야 될까?
잘하고 있다. 자신감 있고 다들 한 번씩 놀래라.
오늘 오늘 믿고 갔어야 돼 진짜.
어, 명호, 명호, 침착해라, 침착해라.
근데 이게 생각보다 빠르더라.
오.
어.
이게
맞지, 아, 맞네.
어, 빠르더라. 이게 좀 약간 큰 축하듯이 잡아요.
어, 약간 그렇네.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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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성우한테 이제 물 만나.
얹힌다.
이제 니한테 있을
와, 역사.
와, 북코!
영 역사 힘들어갔다.
아, 북쿠 새끼. 야, 북쿠 이박 삼 일 갔다 왔다는데.
그럼 한 명
모른다.
이박 삼 일 모른다.
벗겨져 놓고
<laughs> 삼박 사일 아이가?
이박 삼 일 갔다 왔다.
아, 이박 삼일 아니다. 이박 사일일걸.
어? 어?
와, 까비.
한번 길게 갔다.
까비 까비.
아니, 아까 이번 주에 했는데 일월화
키퍼 교체! 키퍼 교체!
일월화인가? 일월화 갔다 하더라.
아, 맞다, 맞다. 화요일 밤에 왔다. 아닌가?
빨리 갔네.
아, 수요일 아침에 왔다.
아,
아무도 성한테 뭐라 못하죠.
그거를 만들어서 주는 걸
통화 때린다 내가.
명성은 골 잘했지.
야, 우리 팀 좋다. 유난히 그 불안해하는 게 느껴지는 게 뒤에서 딱 잡았을 때 혼자 있으면 그죠.
보이죠?
키퍼에서
그때 좀 불안해.
아, 몹스가 싫어서 그런가?
어, 그럴 수 있다.
요즘 깻미가 공찰 때 조용하네.
우와, 정말 미쳤다.
와, 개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정말 공잡고 한다 진짜.
와, 정말 진짜 미친 새끼 같다.
첫 게임 괜찮았다. 두 번째 게임 한번 말리기 시작하다가
아, 야, 다 괜찮았던데. 아, 야, 마지막 판만 진 거 아이가?
아니야, 우리한테 졌다 첫판.
아, 그러니까 마지막 판 할 때 좀 말려가지고
아, 졌나?
어, 삼 대 일 졌다.
삼 대 영?
삼 대 일.
아, 그래?
야, 미쳤다 우리 팀.
그럼 우리 지금 두 판 졌네?
한 번 안 풀리니까
우리 두 번째네. 우리 우리가 한 판.
뒤에 뒤에.
너희도?
이 대 영.
어, 이거 지금
나이스. 천천히 조심.
지금 지고 있나?
Nice nice nice.
두골 먹혔다 이거.
이 대 영이가.
어.
아, 오늘 야, 잘 짰네, 오늘.
성민이 형한테 뭐라 잘하고 있다, 천천히.
누가 짰노? 존나 잘 짰네.
나는 우리 팀 부상자만 모아놓은 거야.
아, 미안.
저번 주 우리 팀 그랬다 이가.
너 천천히 하자.
근데 그래도 잘하기 때문에 기본기가 있으신 거.
쏘리 쏘리.
근데 여기서 다 비슷비슷하다 이제.
근데 애들 다 이제 팀 어떻게 짜도 비슷하다.
이제 여기서 이제
아, 그건 아니다. <laughs> 아, 너무 좋게 얘기했다.
여기서 이제 여기서 그 차이를 알려면 구장이 씻어야 된다.
<laughs> 안 되지?
와.
와.
아, 또라이가 저 새끼 진짜.
야, 근데 한 명 차이가 이래 크나?
두 개 날려먹.
요 한 명.
어, 뭐 많이 크네.
이래 이래 커?
<laughs>
아까 삼 분. 아, 니어 있었네 이거.
아, 약간 내까지 묶이는 것 같은데.
이게 왜 하필 같이 신어?
<laughs> 아, 그러니까.
이 짠, 짠, 짠 사람 의도가 있다.
어, 야, 상민이 키퍼 변경 안 하나?
분명하다.
했는데?
아, 했나?
했다 했다 했다. 집중하자.
그래.
아,
캐리어 저기 이렇게 다.
<laughs> 상민이 사랑이다.
야, 걔랑 결혼한다.
흰기 조심. 나이스.
아, 근데 약간 나 모르는 옆에.
아, 나이스 비 나이스 비. 집중 집중.
근데
니 먹힌 게 영희님한테.
아, 나오다 만 거.
어.
그 위험하더라. 어, 그거는 다칠 것 같아.
근데, 근데 그거는 골키퍼가
오, 어, 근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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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빼주는 게 맞지.
아니지, 네가 확실히 나가는 거다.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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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
이건 아
어, 천천히 천천히.
근데 둘 다 나와.
우리 우리 팀인데 상대 팀이면 네가 나가는 거야.
오!
안 좋아. 아, 안 좋은
좋았다.
골 골 골.
것 같은데?
골 나이스. 찍힌 것 같아.
잘 찼다.
안에 찍힌 것 같아.
안에 맞고 통.
저 위에 맞고 안으로 떨어져.
어.
어, 아닌데 밖으로 떨어지는데.
어, 안에 안에 인.
얘 동그란 거 했어. 이상하다.
내가 오늘 따볼게.
아니 저기 뒤에 물어봐라.
지금 몇 번째 경기고?
여섯 번째 아이가. 여기 물어봐라 성민이랑
야, 야, 노스 들어갔나?
어, 골 골 골 맞아.
난 안 들어갔다 보거든.
영상 봐. 영상 찍히나 이거?
아 여기 안 찍히잖아.
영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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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고 있다 이거.
아 이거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길래 여 길래
어, 어디? 앞에 골대. 그러니까 맞고 안 들어간 거잖아. 그래, 안 들어갔어.
길래 영상 꼭 좀 따줘.
어, 따줄게. 진짜 따줄게.
안, 보이, 안 보이는데.
아 나 그래. 아니 나 밥 먹을 그 상민이
몇 분, 몇 분인데? 야, 상민 몇 분인데?
아니 그 아니 아니 그 몇 분이라고 시간.
아니.
칠 분 칠 분이겠네. 칠 분. 여섯 경기 이제.
저렇게 앞으로 앞 치킨 먹을 거면 안쪽에 지켜가지고. 나이스.
오.
그렇지 뒤에.
오, 저기 뭔데?
저기 발목이 근데 많이 안 좋은 것 같아.
뭔데? 아, 골대가 저쪽이가.
야 좋다 좋다.
이게 좋네.
야 가비 가비.
상민이 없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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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위 행위.
니 몇 킬로고?
어 그래 그래.
아,
야, 롱기도 아픈데 잘 찬다.
이 퀵 빼러 가야겠다.
나도. 무릎이 좋아.
와.
와. 아, 저거 한번 잡고 치지.
이제 이제 멋있게 넣어. 넣을 만큼 넣었거든.
야 집중 집중 집중. 오른쪽 오른쪽.
아깝다. 들어가는 거였는데.
나이스 나이스.
와. 됐다.
어 성우 성우 성우. 편하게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거
아 코너 코너.
아.
키퍼 교체 키퍼 교체.
저 한 타이밍 힘들어서 그렇다.
괜찮아.
뒤 뒤.
오.
넣었다, 넣었다.
오.
와.
저공이
야, 한비 전공 너무 세다. 슈팅이.
저 골키퍼 골, 골키퍼 다친다.
아니 아니, 공 자체가.
아니 그 자, 자체가 세다. 이게 아니 아까 모스도 아까 세게 차더라.
성호가 세게 찬 거 아이가? 모습 세게 쳤다.
어 맞지?
제, 제 새축구 알아가지고 홀이더라.
아 근데 아니 저게 근데 얹힌다.
아, 오늘 새 풋살 하시네.
노란 공 있잖아.
노란 공 차는데.
아니 한 생각 없나?
아니 저 공이 너무 세게 나가네.
아니 저 골키퍼 다시.
근데 약간 탱탱해가지고.
그러니까
얹혀서 그래 발에.
그러니까 저거 다치겠다
다친다 진짜 다친다. 테이핑 안 아프다 근데.
노란 공이 그렇지.
보성아 손 아프지? 와, 손 아프다 나.
아니 저거는 공 바꿔야겠다.
야, 노란 공이었으면 상민이 형 오늘 못 넣었을
야야 이거 아 그거 없네?
아, 근데 넣었는데도 빠지던데?
야, 이 다른 공이다 이거 아까.
아 다른 공이가 하나밖에 없다.
아까 노란색 어디 갔는데? 아 맞나?
어, 노란 게 두 개 아니었어요?
아, 어, 다 터졌어.
아, 진짜요? 이번 첫 개로 쳐줘요.
이걸 쳐야지. 아니 아니면 이걸로 사이드 사이드.
아니 그렇게 그렇게 터진 건 아니고. <laughs> 오래돼가지고. 아 이게 이게 맞다. 이게 맞다.
그렇지, 좋아.
뭐하노 뭐하노 뭐하노.
바로 바로 바로.
야 근데 슈팅 아프겠다 저거 막.
되게 잘 얹힌다.
봐라 진짜 축구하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게 적응이 한쪽이 졸라 좋아하거든.
아 맞나?
어. 그러니까 잘 얹히니까 좋다. 근데 골키퍼 졸라 아파.
아 이유가 있네.
어. 공격수는 계속 안 아파. 그때 끼끼도 좋 좋댔거든.
맞다.
음. 차는 애들은 좋아한다.
보성아 이 공 바꿔볼까?
아, 저 아프다 지금 봐라 손 지금 봐라 덜렁덜렁거린다. <laughs>
이 발목도 덜렁덜렁거리잖아. <laughs> 덜렁이네 덜렁이.
왼쪽이 다 덜렁인데요.
야, 니 오늘 술 물어 가나?
네?
술 물어.
오늘요?
어.
아, 오늘 가야죠.
오. <laughs> 웬일?
술 안 먹고.
아, 술 안 먹고.
니랑 같이 온 거 아이가?
술 안 먹대. 술 안 먹는데.
영인이.
우리 가지. 몰라 술 먹을란가? 내일 일할 텐데 술 못 먹.
오.
니는 안 먹나?
아, 괜찮다.
나 못 먹지.
차 때문에.
아니, 나 별로 안 좋아해.
와.
침착 침착. 니해 니가 해.
존나 오랜만에.
잡았으면 메이마른데.
메신저 메신저.
그러니까요.
아니야, 방금 슈팅이 아프겠다.
맞지?
아따 지용이 머리 휘날리는 거 봐.
얹힌다.
아, 아쉽다.
이게 근데 그거를
형 뒤에 한명 돌아요. 중앙에 중앙에.
우와, 패스 너무 세다.
아, 저 팀 패스도 시원시원하네요. 남들끼리. 팀도 세고 패스도 세고.
슈팅 성우 세다.
그런 게 성의 없는 패스.
성우가 세 성우가.
경비 형.
우와, 아프네 맞나 쟤? 와, 지용이 존나 미친 새끼야.
얹힌다. 이 아깝나.
어, 너무 아프겠다.
해야 될 것 같아.
맞으면 안 된다.
오, 아니 오늘 턴 뭐야, 형이 형.
오.
아, 제발 도와줘.
됐다.
와, 씨. 와, 형님 나이스.
야, 안 바꿔도 되겠다.
집중해, 집중해.
네. 슈팅 잘 하기 잘 안 나온다. 야, 명훈아 고생했다.
아니 다시 다친다. 니 골키퍼한테 맞아봐봐.
야, 막공이다, 막공. 슈팅 아직 시원하게 못했나?
어. 상민 씨야 똑바로 봐라.
바로 보고 있다.
야 영아 이거 니 슈팅 안 찼는데 니가 골키퍼한테 맞으면 어쩌는데?
현재 옆에 너무 친해지지 말래.
아, 저 막는 거 좋아합니다.
다 이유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
<laughs>
얘, 얘는 약간
건.
변태네 약간.
막는 거 좋아해. 그런 거 치고 너무 친한 거 아이가?
피해자가 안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와, 근데 왜 이렇게 잘 풀리는 거지? 와, 미쳤다. 그냥 술술 풀리네.